와, 너무 덥다.
어? 어, 에어컨 좀 빵빵하게 틀어줘.
폭염주의보 떴대.
진짜?
너무 더우니까 <laughs> 엄청 시원하게 그냥 비빔국수 같은 거 해먹을까?
비빔국수 처음.
내가 그러면 비빔국수 촥촥 할게.
나들이 가려고 김밥 재료 사왔는데.
아, 이 더운 날씨에 나들이를 가려고 했구나.
아, 아, 나 이게 더 좋지.
오뎅탕 끓일까?
아, 오뎅탕 끓여.
어묵탕?
어.
어묵탕?
어. 우리 집에도 이제 신, 신식 문물이 나타났어.
뭐?
채칼.
어, 쓰는 거야?
딱 좋아, 딱 좋아, 딱 좋아.
다 튀어나오네. 오, 지금 썰리긴 썰린다.
이거 근데 신식, 신식 문물 맞지?
오!
국물 좀 자작하게.
일단 이렇게 해놓고.
와, 에어컨을 틀었는데도 덥다.
그지?
응.
이거 무치자마자 바로 비벼 먹어야 맛있어.
맞아. 다시 도전!
오빠 진짜 뚱뚱하게 잘 싼다. 난 터질 것 같아서 못 살겠던데.
마지막 건 자기야, 마지막 건 거의 키토 김밥이겠는데? 김밥이
우와. 배불러 먹지. 이 정도는 익은 거야?
맛있어. 터졌다 마지막 거.
오, 너무 맛있겠다.
맛있어, 맛있어. 와.
김가루도 좀 뿌리고.
좀 먹어보자. 됐어.
여기에 참기름 살짝.
됐어. 빨리 먹자. 어우, 배고프다.
음, 맛있겠다. 아, 대박이다. 오, 이거 면 되게 맛있어 보인다. 우와.
와, 맛있겠다.
우와.
어, 참기름 냄새가.
아, 맛있겠다.
음! 아, 시원해. 맛있어.
맛있다.
아, 노각.
내가 어제 묻혀놓은 거야. 노각김치. 음. 어, 음.
나중에 노각 비빔밥도 해먹었다.
음.
음! 같이 먹으니까 더 맛있는데?
괜찮아? 괜찮아?
음.
아, 좋아.
음, 같이 먹으니까 맛있다.
맛있다.
딴 것도 먹어야 돼.
면 괜찮은데?
음.
면 맛있다.
아이씨, 잘 썰긴 했는데 터질까봐 걱정해.
음.
맛있어.
김밥 진짜 맛있었어.
밥이 별로 없어.
다 똑같은 김밥이지?
음.
우와, 진짜 크다.
음, 맛있어.
다 썩다.
음, 맛있지?
음.
음.
어우, 맛있다. 어우.
오빠 이렇게 먹을게?
응.
아, 좋다. 아, 냉탕과 온탕을 오가는 이 기분. 와,
와, 맛있다. 아우. 노각무침이랑 같이 싸먹으니까 더 맛있다.
이거 잘했다. 음, 너무 시원해.
음.
나 오늘 같은 날 딱이다.
음. 음.
역시 국수에는 김밥.
음. 아우, 너무 더워서. 음.
어우, 좋아.
너무 맛있다. 비빔국수 짱이다, 진짜.
아, 여름에 꼭 해먹어야 돼.
음. 음.
음. 한강에서 먹고 싶었는데
음. 아니야, 죽어.
이렇게 더울 땐 집에서 이렇게 에어컨 틀어놓는 게 제일 맛있다.
음. 음.
음.
음.
음, 너무 맛있다. 좋아.
어?
음.
와.
고기 들어가니까 맛있지?
음. 여기에
아이씨.
와, 노악한 딱 써.
또 옐로카드 반칙이야, 그거는.
네.
그거는 그 너무 맛있잖아.
음.
음, 반칙이야.
음. 죽김밥 맛있다. <laughs>
밖에서 먹으면 이게 절대 이 맛이 안 난다니까?
음. 신기해.
음. 음?
응. 리필!
와, 너무 맛있다. 나도 리필.
아.
아껴 먹어야겠어.
음.
음.
어, 시작으로.
음. 밑에 다 터진 거 아니지? <laughs>
원래 터진 김밥이 맛있어.
그렇게 먹는 맛이지.
그만큼, 그만큼 재료가 많이 들어갔기 때문에 얘들이 터지는 거야.
음. 와.
음. 아우, 시큼해. 되게 웃긴 게 뭔지 알아? 국수를 먹으면 김밥이 땡긴다? 김밥을 먹으면 국물이 땡긴다.
국물이 땡기지? 음.
이렇게 한 바퀴 도네. 이거 은근히 맵다.
음. 음. 어. 너무 맛있다.
이것도 진짜 맛있다.
음?
음. 이건 오늘 메뉴가 아닌데. 아, 좋다.
무한리필.
이거 무한루프야, 이거.
음. 음.
어우.
와. 오씨, 다 먹었는데 벌써?
응, 응. 진짜.
음.
음. 와우. 와우.
음, 이거 맛있어. 하나 주고.
응.
짠. 맛있어.
맛있다.
음.
음. 아.
아.
국물 더 많이 할 거야.
그럼 괜찮아.
음. 우리 꽁다리만 다 나와.
저거 먹는 거 아니야, 데코야. 음.
너무 맛있다.
야, 이게 뭐라고 몸이 으슬으슬해진다.
어, 몸이 으슬으슬해졌어. 음.
음.
김밥 너무 맛있다. 음. 꽉 찼어. 음.
오늘 우산 폈네? 아, 근데 입술이 탔다.
아우.
음? 오, 시원하다.
나 별로 안 신데.
난 신 걸 잘 못 먹잖아. 와.
음.
와.
비빔국수는 새콤해야 맛있지.
어.
어, 어묵 진짜 많이 넣었어.
그치. 밥이 별로 없어. 아유, 진짜 맛있다.
음. 콩다리가 더 맛있지 않아, 원래? 커서 그렇지?
음.
난 조그만. 음. 음, 음.
김밥이 남을 줄 몰랐네, 나는.
김밥이.
아, 김밥 남은 거 딱 남겼다가 김밥 전 같은 거 해먹으면 진짜 맛있는데. 음, 먹어보려 먹어야지.
이거 맛있어.
음.
음. 어머.
진짜, 또 갑자기 이리 와. 핫도그, 핫도그, 핫도그.
어머.
아이고, 귀여워.
봄이 왔어요. 아, 아, 사나이 봄.